안녕하세요. 한국건강관리협회 충북 세종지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방사선사 현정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7시 20분이고요. 출근하려고 지금 막 나왔습니다. 항상 이렇게 출근길은 비몽사몽하면서 출근을 하는 것 같아요. 날씨도 오늘 많이 추운데 빨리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회사가 보이네요. 그럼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예, 안녕하세요. 예, 충북 세종지부에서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는 강경구입니다. 현재 시간 이제 7시 20분이고, 출근하고 있는 길이고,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협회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추운 날씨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이따가 협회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 왜 그렇게 인사 안 하잖아.
얼른 가자, 일하러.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에 출근하셔서 업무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출근을 하면은 장비 작동은 잘 되는지, 그리고 영상은 이제 팍스로 잘 넘어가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겨울이다 보니까 젤이 따뜻하게 잘 되어져 있는지 그런 것을 체크를 하면서 아침 준비를 합니다.
보통 아침에 출근해서는 검진 시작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전에는 보통 초음파 검진 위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님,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들어오시고요. 오늘은 상복부 초음파 검사 있으셔가지고 이 검사 진행할 거예요. 이쪽에 보시고 이 검사는 이제 상복부 초음파 검사 하시는 건데 간이랑 담낭, 비장, 췌장, 신장 위주로 이렇게 검사 진행할 거예요.
고객분들은 하루에 초음파 검사를 한 몇 분 정도 받고 계시나요?
요즘은 평균적으로 한 200명 정도 내원해주시고 있고요.
예, 많은 분들이 검사를 받고 계시네요. 그러면 고객분들께서 주로 받으시는 초음파 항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부분 많이 하시는 항목은 여자, 남자 평균적으로 상복부 초음파를 많이 받고 계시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주로 따로 이제 유방 초음파라던가 갑상선 초음파를 위주로 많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경직장 초음파를 추가해서 많이 보고 계세요. 2021년 기준으로 저희 협회에서 유방암을 발견한 수는 66명이 있고요. 갑상선암은 32명, 그리고 간암은 5분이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3층의 영상의학센터입니다. 간단하게 저희 영상의학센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엑스레이 장비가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흉부 촬영을 하는 것이고, 또 나와서 보시면 여기 왼쪽에는 저 이제 UGI라고 위장조영 장비 두 대가 있습니다. 이거 선생님들 일찍 출근하셔가지고 위장 약 바륨이라고 이제 검사 준비 중이시고요. 이쪽으로 나오시면 이 골다공증 검사하는 거, 여기 골밀도 장비가 이렇게 또 두 대 있습니다.
이건 저 이제 3층 저희 영상의학센터의 자랑이에요. 협회에서 유일하게 3층만 이렇게 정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름에는 여기 밖에 내원자분들 쉴 수도 있고 많이들 이거 좋아하십니다. <laughs> 다시 또 나와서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지금 2번 방에 이렇게 MRI 센터가 있고요. 여기는 3번 방에 CT 검사 센터, 이렇게 해서 저희 3층에서는 이렇게 3개의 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고객님들 오실 시간이 다 되셔가지고 이제 검사 준비해보고 이제 다시 한번 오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경구 씨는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죠. 착한 게 장점이고요. 착한 게 단점이에요. 늘 착한 마음으로 직원들한테 잘 배려하고 착한 마음이 조금 흠이 될 때가 있을 좋은 직원입니다.
네, 현상현 선생님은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말을 해야지.
이제 오전 검사 끝나고
잠깐만, 다시 다시.
<laughs>
저희 이제 오전 근무 끝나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경구쌤 뭐 드실 건가요?
와, 저는 오늘 이제 비빔밥 먹을 거고요. 이 회사 근처에서 맨날 점심 먹는데
네, 그러면 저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후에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후에는 오전 중에 검진하셨던 분들이 판독은 잘 들어왔는지 아니면 결과 입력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증 질환자이거나 이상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따로 연락을 드려서 상담이나 필요한 검사가 있으면은 그 부분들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한국건강관리협회인데요. 맞으신가요? 일단은 유소견들이 좀 몇 개 있으셔가지고 상담이 좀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신데, 그러면은 검사 또 하실 수도 있으셔가지고 네, 언제쯤 날짜 괜찮으실까요? 네, 혹시라도 상담하고 나서 검사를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한 8시간 정도 금식은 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경구 선생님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MRI 검사를 하다 보면 좀 막 큰 소리가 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왜 나는 거예요?
팀장님, 그 MRI 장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큰 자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 자석이 이제 신호를 내면서 이제 발생하는 소리예요, 형님.
아, 아까 그 오전에 검사하실 때 보니까 MRI 그 검진자분들이 목에 뭘 걸고 다니시던데 그게 뭔가요?
예. 아, 이거 보시면요. 이제 진동벨인데요. 이거는요, 이제 저희가 MR 검사할 때 다른 검진하시다가 본인 순번이 되시면 이거 제가 호출해가지고 바로 검사할 수 있게 지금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 근데 MRI 검사가 CT에 비해서 어떤 점이 더 좋을까요?
이제 가장 좋은 점은 이제 CT 같은 경우 이제 엑스레이가 나오고요. MR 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장으로 검사하는 거기 때문에 피폭이 없는 점이 가장 좋고, MR 같은 경우는 CT에서 보기 힘든 근육이나 인대, 여기 디스크 같은 게 MR 검사에서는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MR 검사 이제 많이 또 검사하고 계세요.
MRI 검사는 하루에 보통 몇 분 정도 오시나요?
보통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오시고요. 소요 시간은 20분 내외로 보통 검사 다 끝납니다.
예, 팀장님, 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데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오늘 예약 현황 좀 확인 좀 하고 있고요. 저 어제 검사하신 거 한 거에 대해서 결과 확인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검사 중이신가요?
아, 예, 방금 끝났습니다. 예.
예, 지금 어떤 검사를 하고 계시죠?
아, 지금 흉부 촬영 검사하고 마치고 나왔습니다.
예, 저희 그 흉부 촬영 검사를 여기 센터에서 하루에 한 몇 분 정도 검사를 하시죠?
보통은 200에서 한 250명 정도 하고 있고, 또 연말 같은 경우에는 300, 400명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 검진하시다 보면은 혹시나 엑스레이에 대한 그런 거부감이 있어서 흉부 촬영을 안 하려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아, 예.
예, 어떻게 하시나요?
아, 뭐 흉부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소량만 나오는 거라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이제 검사를 하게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방사선 검사를 안 해도 이제 자연 방사선으로 연간 한 2.4mm 시버트 정도 자연 방사선에 노출되는데 흉부 촬영 같은 경우는 0.1mm 시버트 정도 그 정도 나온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현 선생님. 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골다공증 검사 결과 놓고 있습니다.
예, 예.
BMD는 뼈의 밀도를 수치로 나타내는 검사이기도 하고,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뼈가 튼튼한 거고, 이제 낮을수록 뼈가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예, 그럼 정상 수치하고 골다공증 그 유소견 수치가 각각 어떻게 되나요?
정상 수치는 이제 마이너스 1.0 이상을 이제 위로 올라가서 정상이라고 보고, 마이너스 2.5부터 3.0 이상 이렇게 골다공증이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그럼 혹시 그 고객분들이 골다공증 유소견이 나올 경우에는 예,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골다공증 이제 소견이 있을 시 1층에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후에 약 처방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또 3개월마다 비타민 주사가 있는데 그거를 처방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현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웃겨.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오전에 업무했던 거 마무리하고 소모품 재고 입력하고 있습니다.
응. 뒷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감사합니다. 앞모습이 더 아름답습니다. <laughs>
CT 검사 중에서 흉부 CT 검사를 가장 많이 하던데 흉부 엑스레이 찍는데 굳이 또 흉부 CT를 찍어야 하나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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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흉부 촬영 같은 경우는 이제 단면 영상이에요. 우리가 이제 핸드폰으로 생각하면 그냥 일반 촬영으로 생각하면 그게 이제 흉부 촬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CT는 이제 저희는 이제 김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외관에서 이제 김으로만 돌려 있는데 이 안에 이제 단무지라든지 햄이라든지 그 구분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CT를 찍어서 그 안에 이제 병변이 있는지 정상 장기인지 그거를 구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흉부 촬영에서 5mm 정도의 이제 병변 같은 거 못 잡아요.
음,
근데 이제 CT 같은 경우는 최소 0.3mm까지 스캔이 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흉부 CT를 찍는 이유입니다.
엑스레이 촬영할 때는 폐암을 발견을 못 하나요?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암이라고 하면 이제 이질감이 있으니까 이 폐암이라는 소견은 안 하고 종괴라는 표현을 해요. 3cm 이상부터 종괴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판단하려면 이제 CT를 찍는 거예요. 그래서 흉부 촬영에서는 이게 암이다 뭐다 이거는 이제 판단은 못하고 이제 종괴가 있다 그렇게만 이제 판정을 하는 겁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영상에서 봐요.
알겠습니다.
네.
국민건강!
메디체크가 함께합니다.